KOICAman IYS 시청자 여러분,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육일 월요일 오후 두 시 백육십이 차 방송을 시작합니다. 코이카맨 아이와이에스는 나가자 세계로라는 깃발을 높이 들고 세계 시민의 기치 아래 진실과 정의를 바탕으로 세계 평화와 인류공영 그리고 한반도 평화통일을 지향합니다. 오늘은 백십육 번째 나라로 푸른 파도가 일렁이는 필리핀 세 번째 이야기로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떠납니다. 지난 시간에는 코이카에서 날라온 즐거운 이야기를 했는데요. 오늘은 코이카에서, 코이카 서울 본부에서 날라온 아주 슬픈 이야기입니다. 우채석 부장, 저희 후배인데요. 우채석 부장이 훨훨 하늘로 간 이야기입니다. 이천십이 년 오월 오일 어린이날이었죠. 오전 열한 시에 서울서 걸려온 제 아내의 전화 한 통 속에 저는 몸이 경직되는 것을 느꼈습니다. 협력단의 우채석 부장이 서울대 병원에서 오늘 아침 운명했다는 것이었습니다. 사실 그의 죽음은 어느 정도 예견되었기에 그렇게 놀라지 않을 수도 있었죠. 그러나 저에게는 충격, 충격이었습니다. 그는 이천십일 년 구월에 일 년 전에 암 판정을 받았으나 너무 늦게 발견되었고 부위가 아주 어려운 곳이어서 서울대 병원에서조차 수술을 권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누구보다도 건강 관리를 잘한 사람이었죠. 암 판정 받기까지는 마라톤도 완주 저는 한 차례도 보내 십여 차례 이상을 했고 건강했죠. 제가 마지막 만난 것은 이천십이 년 삼월 이십일이었습니다. 제가 필리핀 출국 직전에 이욱헌 부장, 송창훈 부장 같이 협력단 근처 장어집에서 점심을 같이 했죠. 그때 약물과 방사선으로 어려운 암투병을 하고 있었으나 병색이 그리 짙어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식사도 잘하더군요. 목소리도 예전처럼 쩌렁쩌렁하고. 그래도 에, 저는 암투병을 알기에 걱정해서 말했습니다. 우 부장, 필요하면 안 좋을 수도 있으니 몇 달 병가 내고 쉬면서 투병에 전력하는 것이 좋지 않겠어? 코이카 부장 업무가 보기와 다르게 엄청 스트레스를 받는 자리거든요. 코이카 평직원의 일과 양의 어려움은 제가 볼 때 이미 도를 넘었습니다. 왜냐하면 업무량은 십 년 전에 비해 한 이십 배 이상 늘었는데요. 정부의 엄격한 정원 규제로 직원은 비슷한 숫자입니다. 한, 한 이십 퍼센트 늘었나요? 또한 사업이 너무 다양하고 사업지 여건이 다 다르고 힘든 개발도상국에서 담당 직원들은 매일 밤 열한 시, 열두 시 이후 퇴근에, 퇴근에 시달려 있습니다.
더구나 또 너무 낮은 급여 수준에서 사기마저 저하되어 있었습니다. 그저 협력단을 세계 최고의 개발 협력기관을 만들고 각자가 최고의 오디에이 전문가로 되기 위한 사명감으로 직원들이 하루하루를 버텨내고 있었습니다. 그러한 아래 직원들을 바라보는 팀장이나 부장들의 스트레스가 왜 크지 않겠습니까? 근데 제가 조금 싫어하는 말에 우채석 부장이 대답했습니다. 선배님, 걱정하지 마세요. 아직은 견딜만 합니다. 예, 선배님 말씀을 유념하여 추이를 보아 잘 대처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도 선배님처럼 암을 이겨내겠습니다. 저는 필리핀 오지로 가는 선배님이 걱정이 됩니다. 오지지만 식사 거르지 마시고 운동도 꾸준히 하고 건강을 잘 챙기길 바랍니다. 그는 오히려 제 걱정을 했습니다. 그는 그런 사람입니다. 에, 우채석 부장과 저의 첫 만남은 협력단은 전신인 한국해외개발공사 코드코라고 하죠. 해외개발공사에 그가 입사하던 천구백팔십칠 년입니다. 제가 근무하던 이주과에 그와 송창훈, 음, 당시 페루 사무소장이었죠. 그 송창훈, 에, 저희 과에 배치됐습니다. 두 명 다 의대 서바나 전공자에서 송창훈은 아르헨티나 투자이주 담당자였고 우채석은 온두라스 계획이주 담당자로 업무 분장을 제가 에, 분장시켰습니다. 에, 캐나다는 영어와 불어 사용국이기 때문에 제가 아, 캐나다 투자이주민을 담당했죠. 그런데 우채석이 담당하던 계획이주에 큰 문제가 생겼습니다. 온두라스 계획이주라는 것은 온두라스 떼그시깔파시 자유무역공단에 화학, 기계, 섬유, 선반, 플라스틱 그 오 개 분야에 오십 대 각기 열 세대씩 오십 대를 선발해 가지고 어, 온두라스 사업에, 산업에 기여하고 우리 국민을 해외에 진출시키는 본격적인 이주, 계획 이주 사업이었습니다. 한국 해외개발공사 최초의 본격적인 사업이었죠. 오십 세대 기업가들을 해계공 최초의 계획 이주로 해계, 우리 해계공과 외교부 해외 이주과는 철저한 준비와 조사를 통하여 야심차게 시작한 사업이었죠. 외교부의 한병길, 그 당시에 외교부의 한병길 서기관과 해외개발공사의 김종수 차장이 온두라스에 출장, 저는 스페인을 잘 모른다고 안 보내주고 김종수 차장이 온두라스에 출장을 가서 외교부와 그 나라 외교부와 재무부를 방문하여 온두라스 측에서도 이미 준비를 마치고 환영하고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그런데 이주 알선업자인 이모 씨와 투자 이주 예정자인 추모 씨를 비롯한 대부분과 무슨 문제인지 잘 모르는데 불신이 생겨서 일이 추진이 어렵게 되고 급기야 양측 간에는 그냥 폭력 사태로 양측이 모두 병원에 입원하고 맞고소하는 등 아주 복잡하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저를 개혁이주 팀에 합류시켜서 우체석과 같이 처리토록 하였습니다. 그 이주 알선업자, 이주자 양측 불씨는 마침내 이주 예정자들이 화살을 해계공과 외교부로 돌렸습니다. 자기들은 국가기관인 외교부와 해외, 해외개발공사를 믿고 자기 이 재산을 정리한 것인데 아직 이제 이주를 못 가게 됐으니까 집과 사업체만 아주 싼 값에 처분해서 난리다시피 했으니까 그것을 다 배상하는 거였습니다. 우체에서 그때 신입사원은 그들의 불만을 잘 두고 아주 조곤조곤 설득하는 이야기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그 이주 예정자들이 그의 불만에 찌든 사람들이 폭력을 행, 그에게는 행사하지 않고 상급자와의 면담을 요구했습니다. 그런데 그 상급자인 그때 <laughs> 김 과장이나 최 부장님은 그 사람들만 나타나면 그냥 어디 가는 자리를 비워버렸습니다. 그래서 <laughs> 제가 상급자 제가 나서서 그들의 해계공에 대한 요구사항이나 논리를 그 당에서 논리가 벗어났다. 왜 해계공에 대해 요구해야 그 사람들은 이주 알선업체 요구해야지. 이렇게 에, 그런 정도에 지나치는 것이 우리가 들어줄 수가 없다. 그렇게 말했더니 저를 알선업자 코드코가 또 송인엽 한통속이라 하면서 저에게도 폭력을 막 행사했습니다. 유수한테로 때리고 결국 그들은 우리 해계공을 상대로 손해배상 재판을 청구했습니다. 그 청구액이 어마어마해서 오십 세대 중소기업인의 총재산이어서 그, 그때 우리 연건동, 종로구 연건동 해계공 이천 평 땅, 땅가가 맞먹었습니다. 우리가 패소할 경우 해계공이 예, 파산하게 되어 있었죠. 당시 우리 해계, 해계방사 코드코는 만성적자 운영과 해외 취업과 해외주가 이게 국가기관에서 운영할 필요가 있느냐라는 에, 원초적인 문제로 존폐의 위기에 있었던 시점이었죠. 실제로 삼 년 뒤에 해계공은 발전적으로 해체되고 국제협력단으로 새롭게 태어났죠. 다행히 이주 알선에 대한 해외개발공사 노력이, 우리 노력이 인정돼서 서울지방법원으로부터 우리 측이 승소했습니다. 저는 그 직후 에콰도르 사무소로 발령이 나서 출국했죠. 그러자 그들은 불복하여 고등법원 그리고 나중에 대법원까지 상소하였고 우채석 부족과 일 년 후배인 신입사원 다시 들어온 최원식 현 한경대학교 개영교수인데요. 둘 다 신입사원이죠. 우채석이나 최원식이 그 둘이 잘 대응해서 이심, 삼심에서도 이심에서는 제가 얘기했지만 이심, 삼심에도 우리 해경이 모두 승리해서 손해배상을 한 푼도 안 물어줬습니다. 필리핀 수자호 사업 현장인 이사벨라주에서 우채석 부장의 부문 소식을 들으니 황망한 마음에 그와의 인연이 생생히 떠올랐습니다. 처음에는 이주 추진 업무로 그 뒤에는 재판에 대응하는 업무 때문에 우리는 밤새워서 일했죠. 그러면 그의 부인 신혼이었는데 그가 신혜경 선생, 그때 고등학교 스페인어 선생이었습니다. 둘이 회사, 학교 이 커플이죠. 아주 조심스러운 목소리로 에, 전화가 오면 제가 바꿔주고 하던 기억도 떠올랐습니다. 저와 우채석 부장은 단순한 선후배 이상의 정을 갖고 지냈었죠. 그리고 그가 노조위원장으로 협력단과 직원들을 얼마나 사랑했는지를 전합니다. 그는 체구는 아주 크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의 사고, 능력, 포용력은 가히 거인이었습니다. 모든 후배들은 물론 선배나 상사들도 그를 따르고 존경했습니다. 선배들도. 저는 필리핀의 밤하늘을 쳐다보면서 빈소 못 가는 저를 용서해달라고 그에게 빌었습니다. 아니, 허공에 대고 말한 거죠. 밤이 깊어도 잠을 청했으나 도무지 잠을 이룰 수가 없었습니다. 선배님, 선배님 하며 그가 부르는 것만 같았습니다. 저는 책상에 앉아 추모하는 글을 썼습니다. 이 조사는 어, 당시 최용열 부장, 현재 코드, 어, 케이아이디씨 이사장인데요. 최용열 부장이 그 영전에서 읽어주어 우리 직원들이 모두 눈시울을 붉겠다는 말을 아, 박순진 부장으로부터 며칠 후에 들었습니다. 저는 협력단도 이제는 현직에서 병을 얻거나 사고로 사망한 직원에게는 협력단장, 돈도 별로 안 듭니다. 협력단장으로 장례를 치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협력단이 한시적으로 계약한 봉사단원이 죽을 때는 협력단장으로 장례를 치르는데 정직원에게는 협력단장으로 예우하지 않는 것은 그 자체로 모순이며 사회 통념에도 맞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선배인 이경수 이사는 저에게 말했습니다. 우채석 부장이나 나연 차장이 암으로 인한 사망은 직업병이 분명하며 그에 합당한 처리를 협력단이 해야 하는데 그 책임을 방기하고 있다고. 암은 스트레스에서 나오는 것인데 우 부장과 나 차장이 그동안 얼마나 스트레스에 시달렸으며 일에 파묻혀 검진도 제대로 못 받았으니 이게 직업병이 아니고 무엇이냐고 어, 이경수 이사가 저한테 말했습니다. 저는 직업병의 정의와 그 범위가 어디까지 잘 모릅니다. 다만 학교 졸업 후 평생을 협력단을 천직으로 열심히 다니다가 정년을 앞두고 병으로 쓰러진 이가 있, 있었다면 그의 마지막 가는 길을 코이카장으로 배웅하는 것이 협력단의 최소도리라고는 생각합니다. 우채석 부장과 나인 차장의 명복을 다시 한번 빕니다. 그때 그 조사인데요. 열린 세상을 위해 우채석 인형 영전에 농계 충절 담아 진주벌 풍성히 적시며 흐르는 남강. 오늘 또 촉석루 휘감고 남해로 가네. 천구백오십오 년 이월 스무일의 날, 삼십육 년 민족의 아픔, 삼 년 동족상전의 비극 다 이겨낼 새 생명 응애하며 태어나니 그 이름 우채석.
당항리 장난꾸러기에서 진주의 말 잃은 소년으로, 그리고 임운동의 의협아로, 오, 하늘이 정했는가 아름다운 애경 채석 사랑이여. 다 함께 잘 사는 인류사회 구현을 위해 서울에서, 파라과이에서, 페루에서, 그리고 성남에서 지구촌 청소년들에게, 우리 국민들에게, 남미 인도들에게 열린 세상을 위해 정열을 다 바친, 아, 나눔과 섬김의 코이카여. 어렵고 힘든 일은 앞장서고 그 공은 후배, 동료, 선배에게 어두움 헤치고 광복 육십칠 주년 해외개발 국제협력 웅지 품은 채석 청년, 어언 부록 지천명지나 이순이 내일인데 일제에 할퀴고 동란으로 거들난 하나 뭉치고 다지어 보릿고개 터널 넘어 한강에 파도 타고 세계경제 십 대 제국 창공에 우뚝 선 대한민국인데, 바로 그대와 함께 읽은 조국인데, 님이 사랑한 코리아인데, 아, 슬프도다. 오늘 이천십이 년, 이천십이 년 어린이날 우리 곁을 떠나 홀로 먼 길 가시네. 우채석 부장, 해자 정리를 하지만 어찌 그리 무정히 가신단 말이요. 벌써 보고픈 마음 그리움되어 저 하늘을 헤매네. 경석이는 국토방위, 수민이는 진리탐구, 저만치 신혜경 여사 입술을 깨무네. 아, 이제 슬픔없는 그곳에서 편히 쉬시라 우채석 선생. 님이 사랑한 조국은 경석, 수민, 그리고 그 손들로 이어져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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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르리라. 하여튼 우채석 부장 지금도 생각이 납니다. 그리고 그 다 연이어가지고 또 서울에서 날라온 아주 슬픈 소식이 있는데요. 예, 최정원이 마지막 인사입니다. 최정원. 만 오십 세 그때, 그때 그 오십, 있었는데, 만 오십 세 최정원이 팔순의 부모님, 남편과 두 아이를 두고 이천십삼 년 일월 이십일 천안에서 고통 없는 하늘나라로 올랐다는 소식을 필리핀 이사벨라에서 저는 들었습니다.
어, 최정훈은 저에게는 친동생과 같은 존재로 그녀도 나를 친오빠와 같이 따랐죠. 중학교부터 나의 증마고우 최규현의 동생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중학교 때 최규현에게는 칠십육 세 된 할머니, 부모, 규선형과 남동생 규진, 그리고 맨 밑으로 초등학교 일 학년생인 여동생 정원이가 있었죠. 할머니와 어머니는 독실한 원불교 신자로 그의 집에 놀러가면 할머니는 묵주를 손에 굴리면서 아, 이년이 또 왔구나 하고 방구 듣고 다른 말씀은 없었습니다. 친구들이 때로 몰려가도 그 어머니는 항상 밥상을 차려주었죠. 그의 아버지도 우리가, 우리에게 왜 공부 않고 놀러만 다니냐 하고 혼내는 법이 없었습니다. 그저 웃으면서 너희들 왔냐 하는 것이 전부였죠. 우리가 대학 이십 학시에 떨어져 낭인 시절에도 공부 않고 다녀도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 다른 친구들의 집은 무서워서 못 가고 그의 집에 시도 때도 없이 가였죠. 그때의 친구들이 이진곤, 이승수, 박성철, 황희돈, 김도영, 송길엽, 박정우, 전두희, 최영철, 송영수, 권홍택, 김혜강, 오승재, 뭐 수도 없습니다. 대학 졸업 후 어, 저의 해외 때로 생활 때문에 그리운 그 친구들 거의 만나지는 못했는데요. 천구백팔십육 년 그의 할머니가 팔십팔 세 되던 때 저는 약혼을 했습니다. 저는 그 집에 제 약혼자를 같이 같이 인사 갔죠. 그랬더니 그 팔십팔 세 된 할머니가 이리저리 보더니 인엽이 섹시감이 참 곱게 생겼네 하면 더 이리저리 쳐다보니 애도 잘 낳겠네 <laughs> 이렇게 말하더군요. 그 할머니가 만 백 년을 학처럼 곱게 늙으시고 백이십 세 되던 천구백구십사 년에 연기처럼 가셨으니, 그러나 저는 캐나다에 근무, 그때 근무하고 있기 때문에 가신 길을 배웅치 못했습니다. 그 집에서 고명 만내 늦동이인 딸 정원이는 누구한테나 사랑을 받는 존재였지요. 할머니와 부모 사랑은 물론이고 친새오빠, 저를 비롯한 그 수많은 친구들로부터, 특히 정원이는 진, 이진권, 김혜강, 황희돈, 박성철, 그리고 어, 저를 무척이나 따랐죠. 정원이는 예쁘게 자랐고 공부도 잘해서 그 지방 명문 제이여고를 졸업하고 S대 영문과에 입학했죠. 그래서 S대 학원과 천재로 소문난 엘근을 만나서 불같은 연애를 하고 들은 대학 졸업하자마자 바로 결혼했죠. 결혼 직후 남편이 미국 M대로 유학 가게 되어 그들이 미국 생활이 시작되고 오 년 후에 남편이 박사가 되어 S대 교수가 되어 돌아왔죠. 정원이는 미나, 민호 엄마가 되어 돌아왔죠. 천구백구십오 년도쯤 저희 집에 한번 놀러 온 적이 있었는데, 제가 마침 서울에 근무해가지고 우리는 반갑게 만나서 옛 이야기, 또 그들의 미국 이야기, 또 나오 에콰도르, 캐나다 이야기들을 주고받았죠. 그의 딸 미나가 그때 한 년 일곱 써본데 영어로 스토리텔링을 아주 잘해 인상 깊었습니다. 저는 그 애가 아주 훌륭한 언어 연수가 될 것 같다고 생각했습니다. 이천십이 년 십이월 초 필리핀, 필리핀 이사벨라에 있는 저에게 제 친구 최규현이가 그냥, 그냥 뭐 그냥 펑펑 울면서 전화를 했습니다. 정원이가 위암 사기 진단을 받고 삼성병원 의사들이 이 수술을 말했으나 억지로 수, 에, 에, 수술을 했으나 지금 아주 위험하다며 정원이와 남편은 오빠인 규현이나 친정집에 암수술과 항암치료받은 사실을 알리지 않던 것입니다. 걱정을 끼치지 않기 위해서. 하도 찾아오질 않으니까 그 집을 방문하여 이제서 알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제 친구 최규현이가 정원이와 정원이 북은 유관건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 정원이가 이천십이 년 삼월 말에, 그때 암이 걸렸을 때겠죠. 남편과 함께 저희 집에 찾아왔습니다. 제가 필리핀에 근무 나간다는 말을 제 오빠 규현이한테 들었다, 전화로 들었다면서 어, 오랜만에 온다면서 저희 집에 왔어요. 근데 그때 보니까 살이 좀 빠진 것을 제가 알, 알았어요. 그런데 얼굴이 조금 음, 아, 안 돼 보긴 했으나 투병생활 하는 일은 전혀 몰랐습니다. 그저 다이어트 하는가 보다 그렇게만 생각했죠. 정원이는 자기 병세를 그때 이미 알고 저를 마지막으로 한번 보러 온 길이었는데, 그게 마지막 인사였는데 저는 그 사실을 당시에는 전혀 몰랐습니다. 그리고 십 개월 후에 이천십삼 년 일월 이십일에 정원이가 하늘나라에 오르다 전화를 필리핀 이사벨라 산골에서 받았죠. 아마 미소를 지으며 올라갔을 것입니다. 올 때는 순서가 있어도 갈 때는 순서가 없다는 말은 있지만 팔순 부모가 계시고 정정한 오빠들이 셋이나 있는데 뭐가 급해서 그렇게 서둘러 갔을까요? 그를 끔찍이 귀여했던 부모님의 마음은 얼마나 아플까요? 그리고 그 남편 엘 교수는 정원이의 투병을 거의 이 년 동안 혼자서 어떻게 감당했으며 또 정원이가 없는 만혼생활을 앞으로 어떻게 견뎌낼까요? 정원이의 예감이 불행히도 적중한 셈이 되어버렸습니다. 마지막 인사. 작년 삼월 말 그가 암투병 중에도 저를 찾아와 만난 것이 이 생에서 그와 마지막 만남이 되었습니다. 저는 적막한 필리핀 산동네에서 그의 명복을 빌었습니다. 제 아내가 내 대신 빈소를 찾아 조문했죠. 천안으로 가서. 빈소를 다녀온 아내가 전화로 저에게 말했습니다. 슬피 우는 정원이의 딸 미나의 모습이 정원이와 똑같다는 거였습니다. 그 딸이 벌써 이대 대학원 영문과 졸업반이랍니다. 그리고 아들 민호는 외모나 태도가 자기 아빠의 판박이로 케이대 공대를 다니며 아빠의 길을 가, 가겠답니다. 그래, 최정원이는 떠났지만 그의 분신들이 저렇게 자라고 있으니, 다 자랐으니 정원이는 살아있는 거야. 생명은 영원한 거야.
아들 자식들을 통해서. 장례는 천왕공원에서 수목장으로 치렀답니다. 나중에 부근 엘교수도 그 나무로 돌아가겠답니다. 인생은 한 줄기 연기처럼 흔적도 없이 사라지고 사라지고 마는 것이라는 노래한 시인도 있지만은 저는 그렇게 생각지 아니합니다. 인생은 영원히 계속된다고 믿습니다. 저는 영원은 이 생을 떠났지만 그 분신들을 남겼고 그 분신들은 또 그 분신들을 만들어 잘 성장시킬 것이고 또 그 분신들은 또 그 분신들, 그렇게 인생은 영원히 영속될 것입니다. 저는 필리핀 생활을 끝날 무렵에 저희 코이카가 하는 공적 개발 원조에 대해서 생각해 봤는데요. 여러분들 관심 있는 분은 아실 겁니다. 공적 개발 원조에는 그 공적 개발 원조가 원조란 말인데요. 무상원조와 유상원조, 차관 두 가지로 구별되죠. 우리나라의 무상원조는 외교통상부와 국제협력단 코이카에서 수행하며 유상원조는 기획재정부와 수출은행에서 수행하고 있습니다. 모두가 개도국 발전에 유용하게 쓰이죠. 경제대국으로 부상한 우리나라는 이제 공적 개발 원조 오디에이 확대를 통해 최근 국제사회의 주요 관심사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부상하고 있는 개도국 개발과 빈곤 해소에 대해 기, 에, 기회를 확대할 필요가 있다는 것은 누구나 공감하고 있습니다. 오디에이는 단순히 개도국을 지원하고 우리 자원의 해외 이전 또는 국부 유출이 아니라 성장과 부의 혜택을 공유할 줄 아는 성숙한 선진국이라는 이미지를 전 세계에 심어주고 개별 기업 차원에서 추진하기 곤란한 국가 브랜드 가치 제고를 통해서 우리 기업의 해외 진출의 환경을 만들어주면 물론이고 우리의 외교의 지평을 전 세계 개도국들로 확대하여 국제사회에서 우리의 발언권을 제고에 기여한다는 측면에서 우리 국익을 위한 중장기적인 투자이기도 합니다. 우리나라는 경제협력개발기구 오이시디죠. 국제협력개발기구 위원회인 개발원조위원회 다크에 이천십 년도에 가입하여 명실상부한 선진원조 공역이 되었으나 절대 금액 규모로 보나 비율로 보나 우리나라는 미국, 프랑스, 독일, 영국, 일본 등 선진국들에 비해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적은 규모 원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에서 이천십오 년까지 오디에이 비율을 영 점 이오 퍼센트까지 높이겠다고 여러 차례 밝혔습니다. 이천십 년도에 우리 실적 영 점 일 퍼센트인 것을 고려하면 많다고 볼 수 있으나 그 목표도 다크 회원국, 선진국 회원국 평균 영 점 삼 점 오 퍼센트에도 크게 못 미칩니다. 그것도 우리 정부가 제시한 오디에이 증액 또한 로드맵에서 밝힌 연도별 목표에서 못 미치고 있는, 있어서 이에 대한 우리 정부 실천 여부를 국내에서 주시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유엔이 권고하는 오디에이 비율은 자기나라 국민 총생산 지엔아이의 영 점 칠 퍼센트입니다. 영 점 칠 퍼센트인데 선진국은 그 반년 영 점 삼오 퍼센트라고 하고 우리는 지금 영 점 일오 퍼센트라고 합니다. 그동안 우리나라는 지엔아이 세계 십이 경제력에 걸맞는 국제적 책임과 역할을 수행하지 못한다고 하는 안팎의 비난을 받아온 소위가 여기에 있습니다. 더군다나 원조의 질을 결정하는 유무상 원조 비율을 살펴보면 다른 선진국이 무상 원조만을 실시하거나 무상 원조의 비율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지만은 우리나라와 일본은 유상 원조 비율이 높아서 국제사회를 주시하고 있습니다. 공적 개발원조 오디에이 전문가들과 오디에이 관련 부처도 무상원조가 지구촌의 빈곤 퇴치를 위한 최적의 수단이라고 평가하고 있고 무상원조가 국제적 추세이기도 합니다. 유엔이 정한 새천년 개발 목표 엠디지와 지속가능 개발 목표, 목표 에스디지의 달성을 위해 보건교육을 비롯한 경제사회 개발과 기술협력 등 무상원조 증대의 필요성은 이제 누구나 공감하고 있습니다. 저는 유상원조 옹호란자의 주장에 모순되는 사항을 지적하지 않을 수 없어요. 소정의 유상원조액이 우리나라에게는 부담이 되고 우리보다 경제 규모가 턱없이 작은 추원국에는 부담이 되지 않는다고 그들의 주장하니 누가 수긍하겠습니까? 또한 유상주의자가 주장하는 지속가능한 경제성장 촉진은 무상원조의 목표이기도 하고 그렇게 되도록 추진하고 있습니다. 저는 평생을 개도국 오디에이 협력사업 현장에서 보내고 정년퇴직했습니다. 제가 만난 개도국 최고 지도자들, 정책 책임자들, 그리고 일반 수혜자들도 모두 유상원조는 이자까지 자기들이 갚는다면서 크게 고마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마저도 수원국 사정으로 상황을 끌고 끌다 부채 탕감으로 가는 것이 현 시태입니다. 사태입니다. 이십 년 후 유상원조를 상환받으려고 갖은 애를 쓰면서 수원국에 고리대금업자라는 인생만 남기고 결국은 못 받고 있는 것입니다. 그럴 바에야 무상원조로 시행하여 양국의 우호관계에 도움이 되도록 하는 것이 상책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거기 가면 시청자 여러분, 푸른 파도가 밀려오는 섬나라 필리핀에 많이 다녀오들 오셨죠? 시청자 여러분, 벌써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마지막 방송이었습니다. 한 해 마무리 잘하시고 밝아오는 이천이십삼 년 토끼띠 계묘년 계획을 잘 세우셔서 보람되고 행복한 새해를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은 백십칠 번째 나라로 이천이십삼 년도 첫 방송으로 고갱과, 고갱 아시죠? 고갱과 청경자님이 사랑했던 지상 최고의 파라다이스인 태평양의 타이티, 타이티로 여러분과 함께 떠나겠습니다. 마음 설레시죠? 여러분들 주위분들과 함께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사랑의 손을 뻗자 세계를 향해 아픔을 같이 하리. 모두가 친구 밝은 세상 인류 번영 구슬땀 흘린다.